네, 챔프전을 향한 첫걸음입니다. 네, 저 브이투를 위해서 이제 오늘부터 열심히 달려가야 하는 대한항공인데요. 정규 시즌 이후 조금 시간의 여유가 있었습니다. 좀 챔프전 준비를 위해서 이 시간 좀 어떻게 분배하셨습니까?
뭐 우리가 시즌 중간에 계속 문제가 된 체력 회복, 크게 시간을 많이 뒀고요. 그리고 뭐 부분적으로 조금 현대 겨냥해서 좀, 좀 전략적으로 좀 준비를 하고 그랬고 해왔습니다. 네.
네, 플레이오프를 치르고 올라온 현대캐피탈인데요. 좀 앞선 플레이오프 두 경기, 좀 감독님 현대캐피탈의 경기를 어떻게 지켜보셨는지도 궁금한데요.
그 뭐 현대캐피탈이 정상적인 멤버를 갖고는 시합을 하지는 않은 상태고요. 지금 그래서 이, 이 선수 저 선수 좀 분석할 선수가 몇 명 더 늘은 것 같고요. 그리고 현대가 아직까지는 뭐 정상적인 컨디션은 아닌데, 아니었는데 오늘 챔프전은 뭐 백 퍼센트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시합에 임할 것을 계산하고 있습니다. 네.
네, 이렇게 오늘 파다르 선수가 나오느냐 또 상대에서 허수봉 선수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전략이 조금씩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이 부분은 어떻게 준비하셨나요?
뭐 두 선수 다 분석하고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런데 뭐, 어, 파다르 선수가 나오면 뭐 나온다고 보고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네.
네, 그렇다면 오늘 경기 가장 주요하게 승부를 가를 부분은 좀 어떤 부분이라고 보십니까?
어, 우리 팀으로서는 좀 세대당 기복이 심한 걸 좀 방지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상대팀의 전력은 상대팀 강서브에 대한 준비를 좀 우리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오늘 경기 좋은 결과 있길 기대하겠습니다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대한항공 박기원 감독 만나봤습니다. 네, 감독님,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부터 여쭤보겠습니다. 오늘 파다르 선수 이 경기에서 만나볼 수 있을까요?
네, 오전에 훈련을 했고요. 어, 오전에 상태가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예, 물어봤더니 오늘 경기 뛸 수 있다. 근데 허리의 상태는 약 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회복이 안 됐는데 또 며칠 쉬었더니 또 몸 상태는 또 가볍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본인이 또 원하고 그래서 네, 오늘 선발로 투입하겠습니다.
네, 또 지난 플레이오프 이 차전 얘기를 잠깐 해보면요. 이 베스트 전력도 또 베스트 컨디션도 아니었지만 선수들 최고의 경기를 펼쳐줬습니다. 분명히 그날 경기 이후에 이 챔프전 경기를 준비함에 있어 조금은 영향을 줬을 것 같은데요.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상승을 타서 지금 온 건 맞고요. 지금 일 차전에서 특히 일 세트에서 어떻게 하냐가 그런 분위기를, 음, 계속 가져갈, 가지고 갈지, 네, 네, 봐야 되겠습니다. 네.
네, 또 이 세 번째로 이 대한항공을 또 챔프전에서 만나게 됐습니다. 참 세 시즌 연속 한 팀을 만나기도 쉽지 않은데요. 좀 오늘 경기 어떤 부분이 승부를 가를까요?
뭐 세 번 했는데 뭐 한 번씩 뭐 우승을 했습니다. 하지만 또 이번에, 어, 작년에 그런 그 아픔을 꼭 이번에 꼭 씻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꼭 좋은 결과 있길 기대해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현대캐피탈 최태웅 감독 만나봤습니다.